곰복? 그거 뭐야? 내가 가져간다? 곰복, 그거 나 줘야지. 그거 내 과자잖아. 줘! 곰복, 그거 줘. 얼른 줘. 곰복, 그거 내 건데? 곰복, 알았어. 이리 와봐. 곰복, 이리 와봐. 주세요. 곰복 주세요. 아이, 착하지. 우리 곰복 아이, 착하지. 주세요. 이리 와봐. 아이, 앉아, 앉아. 앉아. 곰복 손. 손. 아니, 엎드리지 말고 손. 손 줘, 손. 손. 곰복 손. 아이, 이뻐. 간식 줘요. 간식? 간식, 간식? 간식 줄게. 아이, 착해.